야, 다현이한테 한마디 해줘.
아니, 됐어.
한마디 해줘. 다현아, 빨리. 아, 이게 해는 거야.
다현아, 잘 살아라.
응.
꼭 아버지 따라서 공무원 되렴.
어, 네. <laughs> 이렇게. 이렇게 한마디씩, 한마디씩. 이렇게. 다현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생일 축하합니다.
동영. 삼촌이. <laughs>
아니 무슨 뭐 기사까지 하세요? 촬영 기사까지?
아니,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.
와, 무슨 촬영 기사야.
이렇게. 아니, 아니 요즘엔 다 핸드폰이 좋잖아. <laughs> 아유, 무슨 아버님.
세상 좋아져서.
아유, 친구. 아유. <laughs> 예. 어머님한테 다현이한테 한마디 하라고. 어머니, 어머니, 다, 어머니 얘기하시고. 하신 다음에, 아이고. 어머니, 다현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 동영상 찍고 있어요. 다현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 아유, 예. 감사합니다. 아유.